오 다시 이 번인데요. 어, 아까 전에 일 번, 이 번, 삼 번은 풀었는데 사 번은 좀 칸이, 풀이를 적는 칸이 좀 모자르고 해갖고 요것만 별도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 풀이는 깔끔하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예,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사 번 문제 보시면요. 우리는 지금 여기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탄젠트 x라는 애가 튀어나왔습니다. 탄젠트 x가, 그제? 그럼 우린 탄젠트 x를 뭘로 바꿀 수 있죠? 탄젠트 x는 코사인 x분의 사인 x로 바꿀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그 바꾼 식으로다가 얘를 정리할게요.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얘는 x 세제곱분의 얘는 코사인 x분의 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입니다. 그럼 얘는 분자 쪽을 통분해야 되겠네. 그래서 통분해 주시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 세제곱분의 얘는 코사인 x분의 얘는 사인 x 마이너스 코사인 x 사인 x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얘는 번분수 계산에 의해서 마저 정리하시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 세제곱 곱하기 코사인 x분의 얘는 한번 묶어줍시다. 사인 x가 겹치니까 사인 x로 묶어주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아직도 영분의 영꼴을 벗어나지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소거시키 영, 영이 되는 값을 없애주기 위해서 식을 변형시키셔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요, 여기 분모 분자에다가 이렇게 곱할 겁니다. 일 플러스 코사인 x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x를 이렇게 곱할 거예요. 그래서 정리하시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얘는 x 세제곱 곱하기 코사인 x 곱하기 일 플러스 코사인 x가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얘는 사인 x 곱하기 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네요. 그죠? 자, 그럼 아까 전에 이 다시 일 번 문제 기억하실 수 있겠지만, 기억하시면 좋겠지만, 얘는요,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제곱 x는 일입니다. 그죠? 즉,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는 사인 제곱 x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나는 요놈 대신에 사인 제곱 x를 쓸 거예요. 그러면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 세제곱 그 다음에 코사인 x 일 플러스 코사인 x가 될 거고요. 분자는 뭐가 되죠? 그렇죠. x 세제곱 x가 되겠죠. 아, x 세제곱 x랍니다. 사인 세제곱 x가 되겠죠. 그죠? 그렇다는 얘기는 얘는 한번 정리하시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 세제곱분의 사인 세제곱 x는 얘는 x분의 사인 x의 전체 세제곱으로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코사인 x 곱하기 일 플러스 코사인 x분의 일로 다 바꿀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 다 나온 거예요. 다 나온 거.
자, 얘가 얼마죠? 얘가? 얘는 일이죠. 일 세제곱 해봤자 어차피 일이니까. 그러면 이제 얘는 영분의 영꼴 벗어났으니까 뭐만 하면 된다고? 대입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x에다 영을 집어넣으시면 코사인 제로는 일이고요. 그럼 얘는 일, 여기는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 즉 여긴 이분의 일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답은 뭐가 된다? 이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